임영웅, SBS 새 예능 아일랜드 배첼러 히어로에서 눈물. 화려한 무대 뒤에 고독과 생존의 진실. 2025년 8월 26일 밤 9시 SBS에서 첫 방송되는 리얼리티 예능 아일랜드 배첼러 히어로, 아일랜드 배첼러 히어로, 가 온 국민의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트로트 황제 임영웅. 무대 위에서 늘 눈부신 조명과 환호를 받던 그가 도시의 편리함을 떠나 무인도 생존 리얼리티에 뛰어들며 뜻밖의 눈물을 흘렸다. 편의점도 식당도 없다. 땀과 눈물로 시작된 생존기. 이번 프로그램은 임영웅, 의사 오빛, 그리고 요리사 임태훈이 서울에서 약 7시간 떨어진 전라남도 완도 인근의 작은 섬으로 떠나 자급자족 생존에 도전하는 콘셉트다. 편의점도, 배달 음식도, 심지어 전기도 없는 낯선 환경에 도착하자 세 사람은 당황을 감추지 못했다. 그 중에서도 임영웅은 처음부터 얼굴에 긴장감이 역력했고 곧 이마에 땀이 맺혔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움직였다. 임반장, 임반장이라는 별칭을 얻으며 밭을 일구고 땔감을 마련하고 덫을 설치하는 등 섬생활의 주도권을 잡았다. 무대 위 황제가 아닌 초라하지만 진솔한 인간 임영웅. 관객 앞에서 슈트 차림으로 노래하던 모습과는 달리 이번 방송에서는 꽃무늬 바지와 밀짚모자 차림의 촌스러운 임영웅이 등장한다. 하지만 그 모습은 오히려 더 진솔했고 인간적인 매력으로 다가왔다. 특히 낯선 환경과 육체적 피로 속에서 그는 끝내 눈물을 보이며 이렇게 털어놨다. 무대에서는 늘 웃지만 사실은 저도 혼자일 때가 많습니다. 여기선 제 자신과 마주하는 것 같아 눈물이 납니다. 이 고백은 동료 출연자들뿐 아니라 스태프들까지 숙연하게 만들었고 화면을 통해 전해진 이 장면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릴 것으로 보인다. 방송 전부터 팬덤 영웅시대는 이미 뜨겁게 달아올랐다. 무대 위 영웅이 아닌 진짜 인간 임영웅을 볼 수 있다니 기대된다. 눈물 흘리는 영웅님의 모습이 벌써 상상된다. 오늘은 다른 채널 볼 이유 없다. 시청률 1위는 예약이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본방사수를 외치는 글들이 쏟아지고 있으며 첫 회 동시간대 예능 시청률 1위를 점칠 만큼 기대감은 폭발적이다. 대중문화 평론가들은 이번 방송의 의미를 이렇게 해석한다. 임영웅은 지금까지 무대에서 완벽한 스타의 모습을 보여왔다. 그러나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그가 약하고 고독하고 땀 흘리는 인간 임영웅의 면모를 드러낸다. 그것은 팬들에게 단순한 재미를 넘어 깊은 공감과 치유의 감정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SBS 새 예능 아일랜드 배첼러 히어로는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임영웅의 진짜 이야기를 풀어내며 시청자들의 가슴을 파고들 준비를 마쳤다. 오늘 밤 그의 땀과 눈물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이 담긴 첫 방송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국민적 화제와 감동의 드라마로 기록될 것이다. 임영웅은 노래로만 울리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삶의 진솔함으로도 사람들의 가슴을 울린다.